광양 지역 생산 설비 공사를 맡고 있는 건설업체와 플랜트 노동조합의 갈등이 커지고 있습니다. 임금 인상 말고도 관행으로 이어졌던 휴식 시간을 두고 양측이 물러날 기미를 보이지 않으면서 사태가 길어질 걸로 보입니다. 보도에 유민호 기자입니다.
민주노총 플랜트건설노조와 광양제철산단 전문건설인협의회는 지난 사월부터 임금 협상을 벌였지만 간극을 좁히지 못하고 있습니다. 노조는 부분 파업에 돌입했고 협의회는 직장 폐쇄를 언급하면서 갈등의 골만 커진 상황입니다. 임금을 얼마나 올릴 것인가 말고도 협상의 가장 큰 쟁점은 플랜트 노동자의 휴식 시간입니다. 지난 이천사 년 결성 후 첫 기자간담회까지 연 협의회는 가장 먼저 회사가 승인하지 않은 휴식 시간을 오전 오후 한 시간씩 취하고 있다며 이를 바로잡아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근로기준법상 한 시간 휴식을 보장했지만 여기에 총 두 시간을 더 쉬어 작업시간과 생산성이 감소한다는 겁니다.
휴식 시간을 임금과 결부시키지 말라며 회사의 제안을 거부하고 사실상 노동자들은 하루 평균 네 시간에서 다섯 시간 일하고 일당을 받아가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노조는 오전 오후 한 시간이 아니라 삼십 분씩 휴식하고 있다며 이는 노동자 안전을 위해 전국 대부분 사업장에서 동일하게 적용되는 사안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또 임금 협상에서 이를 논의하는 건 적절치 않다며 현장에서 십 년간 정착된 노동 조건을 되돌리는 건 받아들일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기존에 이어져 왔던 그런 관행적으로 십 년 동안 넘게 자리 잡아왔던 그 휴게 시간에 대한 얘기는 아예 하지 않아야죠. 성실하게 임금, 임금을 올해 어떻게 인상을 해야 되냐. 이것만 가지고 의논을 해야지.
협의회와 노조 모두 서로 주장을 반박하며 평행선을 달리는 상황. 광양시와 시의회, 고용노동부까지 사태 중재에 나섰지만 노사 갈등은 추석 연휴를 지나 더 길어질 전망입니다. MBC 뉴스 유민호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내 손안의 뉴스.
광주 MBC 뉴스 유튜브 구독으로 함께하세요.